안녕하세요. 수피아입니다. 오늘도 차에 대한 이야기 시작할게요. 차나무의 학명 카멜리아 시넨시스. 카멜리아 시넨시스, 중국의 동백나무라는 뜻. 찻잎을 생산하는 관목인 차나무의 학명은 카멜리아 시넨시스입니다. 카멜리아 시넨시스는 전세계 500종 이상의 다양한 품종으로 분포되어 있는데요. 그냥 차나무로 불린다고 합니다. 차나무는 속명 논란이 무성했으나 1905년 국제식물학회에서 동백나무과 동백나무 속으로 최종적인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식물학적 기원은 6천만, 7천만 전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카멜리아라는 이름은 체코 출신의 선교자이자 식물학 개척자로 유명한 게오르그 요셉 카멜의 이름을 딴 것이라고 합니다. 사실 그는 차나무를 발견하지 않았고 이름을 붙인 장본인도 아니라고 합니다. 스웨덴 식물학자 칼 린네가 식물학에 공헌한 카멜을 기념하기 위해 차나무과의 여러 속 중 하나에 그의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참고로 시넨시스는 라틴어로 중국이라는 뜻입니다.
차는 가공법 따라 6가지 종류로 구분되는데요. 찻잎을 딴 후에 어떻게 가공하느냐에 따라 차의 색과 향, 맛이 확연히 달라진다고 합니다. 차는 크게 백차, 녹차, 홍차, 청차, 황차, 흑차 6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백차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차, 중국 푸젠성에서 유래된 차로 현재 중국을 비롯한 네팔, 스리랑카, 태국에서 생산 판매되고 있습니다. 솜털이 덮인 어린 잎을 따서 덮거나 비비지 않고 그대로 말려서 만든 차이며 백호음침, 바이하오인전, 백모단, 바이모단, 수미 등의 종류가 있습니다. 다음은 녹차입니다. 녹차는 산화를 막기 위해 찻잎을 따자마자 바로 증기로 찌거나 솥에 덖는 차입니다. 현재 중국, 스리랑카, 한국, 일본, 케냐 등에서 생산하고 있으며 찻잎을 말려 가루를 낸 것을 말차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황차는 수확 시기가 짧고 만드는 과정이 복잡해 가장 귀한 차로 알려져 있는데요. 잎을 채취한 뒤 찻잎을 쌓아두는 퇴적 과정을 거친 차로 중국 이외의 지역에서도 좀처럼 찾아보기 힘들다고 합니다. 홍차. 홍차는 산화 정도가 80% 이상인 강산화 차로 떫은 맛이 강합니다. 전 세계 차 소비량의 75%를 차지할 정도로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Straight tea, blended tea, 가향차가 있으며 세계 3대 홍차로 인도의 다즐링, 중국의 기문, 스리랑카의 우바가 있습니다. 청차. 흔히 우롱차라고 부르며 제작 공정에 다양한 변수들이 있어 생산이 까다로운 차입니다. 찻잎을 햇볕에 쪼여 잎의 일부를 산화시키고 발효시킨 후 볶는 차로 녹차와 홍차 중간 정도로 산화시키는 부분 산화차입니다.
흑차. 중국 녹차 생산 과정을 그대로 거친 후에 미생물 발효와 산화 과정을 추가로 거치는 차입니다. 일단 완성된 뒤에 발효가 계속되는 후 발효차이며 이런 이유로 오래된 차일수록 그 가치가 올라가기도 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차는 보이차인데 최근 보이차는 흑차에 포함되지 않은 독립적인 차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환영받지 못하는 차나무의 꽃. 카멜리아 시넨시스는 반짝이는 진한 녹색 잎을 가졌고 10월에서 11월경 노란 암수술이 달린 작고 흰 꽃을 피웁니다. 그렇지만 차 재배자는 이 아름다운 꽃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꽃이 피지 않는 편을 더 선호합니다. 나무의 모든 기운이 잎사귀를 모여 최고의 차를 만들 수 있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차밭은 규모에 따라 차 소유지, 차 정원, 차 재배지 등으로 불리며 평지, 계단식 암반지형, 언덕, 가파른 산 비탈 등 형태가 다양합니다. 나무는 수확하기 좋게 1m 정도 키우며 풍성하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가지치기를 합니다. 오늘은 차나무의 학명 카멜리아 시넨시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이야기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감사합니다.